반갑습니다. 녹색환경입니다. 노후로 파손된 아파트 발코니 우수관 거름망을 교체하는 방법과 관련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기존 설치된 거름망은 대부분 단종되어 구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호환되는 제품을 찾기 위해선 배수구 직경을 확인해야 됩니다. 우수관 PVC 파이프 규격은 75A와 100A가 있으며 파이프 외경 치수는 75A는 89mm, 100A 외경은 114mm입니다. 우수관 파이프가 연결되는 거름망 상부 치수는 우수관 외경 치수와 동일합니다. 그러나 배수구와 연결되는 거름망 하부는 제품마다 각기 다릅니다. 그 이유는 각 아파트마다 배수구의 모양과 직경 치수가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거름망이 걸치는 타일바닥 사각 또는 배수구 직경 치수 확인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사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노후로 파손된 거름망을 교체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호환성이 좋고 내구성, 편리성이 좋은 거름망을 구입하여 잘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용하면서 거름망 하단 양쪽에 있는 고정키 제거 작업이 불편사항으로 대두되었습니다. 상황으로 보아 고객님 아파트 우수관 배수구에 설치된 타일바닥 사각은 고정키 홈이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해결 방안으로 첫째, 고정키 홈이 있는 타일바닥 사각을 사용해서 거름망을 설치하는 방법과, 두 번째로 거름망 기능성은 동일하면서 기존에 설치된 타일 사각 직경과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사용하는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우수관 거름망을 주문하시기 전 꼭 확인하실 사항은 우수관 파이프의 호칭 사이즈가 직경 75인지 아니면 100인지 확인하시고, 둘째로는 거름망에 걸치는 배수구 또는 타일 사각 내경 치수가 몇 센치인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현재 사용하고 계신 거름망이나 파손된 거름망, 현재 설치된 모습을 사진으로 보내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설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어 더 알찬 영상을 준비하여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색환경입니다.